안녕하세요. 러브캔디입니다. 제가요, 원래 이름이 스윗캔디였는데요. 근데 제가 이름을 바꾸게 돼서 어, 러브캔디로 바꿨어요. 어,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은 오늘은 저번 거보다 좀 쉬운 걸로 골랐어요. 아니, 조금 더 어려운 걸로 골랐어요. <clears throat> 먼저 준비물, 저는 롤케이크를 만들기로 했는데요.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천사점토, 천사점토고요. 그 다음에 물감, 물감은 두 가지가 필요하세요. 옐로우 오커, 잘 안 보이시죠? 빛 때문에. 그 다음에 브라운, 브라운 이거 두 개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르코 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먼저 이 천사점토를 두 개로 나누어 주실 거예요. 뭐 도르코 칼로 잘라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손으로 떼어주셔도 된, 괜찮아요. 제가 아직 초보라서 제가 우선은 양을 맞추기 위해서 도르코 칼을 썼습니다. 어, 이걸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먼저. 아, 맞다. 한쪽을 좀 더 양이 적어야 돼요, 한쪽이. 그래야지 롤케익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한쪽은 좀 더 양이 많게, 한쪽은 좀 더, 어, 좀 더 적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우선은 한쪽이 더 쬐끄만 것 먼저 시작할게요. 음, 먼저 쬐끄만 거는 이제 염색을 해줄 거예요. 동그랗게 만든 거는 눌러주세요. 이렇게. 여기에 아까 전에 준비한 옐로우 오커, 황토색 물감을 여기다가 염색시켜 주실 거예요. 이렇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안 넣어도 되고요. 롤케이크는 이게 연할수록 예뻐요. 근데 너무 연하게 하면은 색깔이 안 나오니까 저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염색시켜주세요.
이렇게 좀 이게 제 거는 색깔이 좀 더 연하게 했거든요. 제 거는 이것보다 진하시면은 더 물감 넣으셔도 돼요. 저는 우선은 연한 걸로 했고요. 이렇게 하얀색이 안 나오게 남김없이 이렇게 하얀색, 하얀색이 없이 염색, 염색, 염색시켜주세요. 됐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시고요. 다 염색하셨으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시면 이거를 우선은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게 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두껍게 해봤는데 두껍게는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너무 또 얇게 하시면 롤케익이 너무 얇게 돼가지고 이렇게 적당히 눌러주세요. 그리고 모양은 상관이 없으세요. 이게 나중에 어차피 이거 한 다음에 도르코 칼로 모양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다 되셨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잠깐 넣고 이제 아까 전에 좀 더 양을 많이 넣어준 이 천사점토를 염색시켜 줄게요. 이것도 아까랑 황토색으로 물들일 때랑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갈색 물감을 이렇게 갈색 물감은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겉표면이라 진한 게 되게 예쁘거든요. 그게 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염색시켜 주시고요. 어, 갈색은 네, 이렇게 진하게 색깔이 나와야지 더 예뻐요. 그래서 너무 진하게 색깔이 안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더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니면 나중에 밖에 물감으로 채색하거나 파스텔로 채색하셔도 돼요. 제 건 좀 연하네요. 제가 좀 더 진하게 만들게요.
꼭 이 갈색 색깔을 안 하시고 뭐 딸기 롤케익 같은 걸 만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음, 빨강색, 아니 분홍색으로 만들어서 하셔도 돼요. 분홍색이랑 하얀색으로. 그렇게 하셔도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되게 예쁘세요. 그렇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갈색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제가 좀 더 넣어서 색깔이 좀 더 진해졌어요. 보이시죠? 네, 이걸 다시 동그랗게 만들게요. 아까랑 똑같이 이것도 얇게 눌러주세요. 누름자 있으시는 분들은 누름자로 눌러주셔도 돼요. 제가 누름자가 없어가지고 조만간에 살 거예요. 이것도 이거랑 비슷한 두께로 만들어주세요. 제가 한번 사이즈를 이거랑 이거랑 양쪽 양 간격이 맞아야 하거든요. 이렇게 맞네요. 어, 이렇게 이것처럼 밖에 이 진한 갈색이 갈색이 바, 밖이 될, 밖에가 될 부분이라서 이게 더, 더 커야 돼요. 안에가 될 부분은 좀 더 작아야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다 되셨으면 이제 모양을 맞출 거예요. 우선은 황토색을 먼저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옆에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제가 아직 미니어쳐 초보라 크기를 잘 못 맞춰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갈색도, 갈색은 좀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좀 더 길이가 길게.
이렇게 옆에 크기는 맞춰주시고요. 앞에만 살짝 이렇게 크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다 되셨는데 나머지는 이렇게 나머지 자른 거는 뭉쳐서 다시 쓰셔도 돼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안 누르니까 그게 막 벗겨지더라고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 되셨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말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아까 전에 이렇게 제일 길게 남겨졌던 부분을 이렇게 말 거예요. 이게 살짝 갈라짐이 있어서 조심히 말으셔야 돼요. 이렇게 되셨는데 끝에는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길게 만들, 이렇게 길게 늘려주셔도 돼요. 그냥 너무 이게 손에 힘을 빼고 굴리셔야지, 안 그래야지 여기만 들어가고 안 그러면 모양이 다시 변하셔요. 어, 이렇게 되셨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셨죠? 오늘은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네요. 이거를 다음에 이렇게 도르코 칼로 한번 잘라주셔야 돼요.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잘 나와야 할 텐데. 다 됐다. 이렇게 자르니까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예쁘죠? 반대쪽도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게 잘 안 잘리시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자르셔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도 예쁘게 됐네요. 이렇게.
아니면 이 롤케익을 이렇게 자른 것처럼 이렇게 조각조각 쓰셔도 돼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롤케익이 완성되었습니다. 어, 여기까지 롤케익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러브캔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